썹짜의 공포라디오가 시작됩니다.
아버지에게 들은 우리 동네에서 일어났던 살인사건 이야기. 우리 아버지는 시골에서 컴퓨터 대리점을 하신다. 아버지는 지역 토박이시고 친구분들도 쭉 그곳에 사는 분들이 많아 복덕방 같은 곳이었다. 어느 날 지역신문, 심지어 네이버에까지 기사가 뜰 만한 사건이 우리 동네에 터졌다. 그 용의자가 누군지 무슨 일인지 신문을 보면서 궁금해하던 와중에 아버지가 아는 사진관 형님께서 놀러 오셨다고 했다. 그런데 표정이 평소 모습과 많이 다른 것이 뭔가 되게 무서운 일을 겪은 사람처럼 보였다고 했다. 평소 일해야 될 시간에 찾아온 것부터 이상하게 생각한 아버지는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셨다. 그 아저씨는 그 사건 당시 본인도 같이 있었다고 했다.
아이, 김씨야, 그, 그거 봤냐? 저, 저 자식 살인, 살해한 놈 있잖아. 그거, 민식이요. 미치겠다, 진짜. 그거 알지? 걔가 요즘 사진 찍는 거 배운다고, 내 밑에 있는 거. 아, 내가 그날 그 새끼랑 같이 있었는데, 그, 왜 걔 마누라랑, 내 마누라랑 치킨집에서 맥주 마시면서, 아, 그날따라 재수씨가 빨리 취한겨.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아우, 그냥 골아 떨어져갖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자더라고. 그래서, 야, 오늘은, 어? 그냥 일찍 들어가자. 이렇게 하고, 어? 가려고 그러는 거, 잡는 거요. 예? 형님 집에서 커피라도 한 잔 하고 가시죠 하면서, 어, 재수씨랑, 어? 아유, 재수씨 자고 있는데 가서 커피 마시는 것도 이상하잖아. 그래서 그냥, 아, 됐다고 했지. 이, 집에 가려는데, 엄마, 계속 잡아 이놈이. 그래서, 어, 그래요. 커피 한 잔 하고 가자. 했지. 그리고 걔 집 가서 난 거실에서 테레비 보고 걔가 이제 커피를 타다 주더라고. 아휴, 나는 커피 잘 먹지도 않고 별로 먹고 싶지도 않고 해서 아이, 묘하게 적어 보이는 걸로 마셨지. 그 한두 모금 마시다가 그 겁나 졸리길래 집에 와서 세상 모르고 잤네?
근데 다음날 연락이 온 거요. 경찰한테 뭔 일인가 했더니 민식이가 사람을 죽였대야. 지 처랑 네 살짜리 딸내미를. 나랑 술 먹은 그날 용, 용의자는 잡았고 조사를 해야 되는 데서 갔지. 이놈 새끼가 아, 술 마시기 전에 지 마누라는 수면제를 먹이고 온 거요. 그래서 그날 재수씨가 그렇게 금방 맛이 간 거고. 그리고 나 가고 난 다음에 지 마누라 칼로 찌르다가 애가 깨서 우니까 애도 목 졸라 죽였대야. 네 짐승만도 못한 새끼가. 그리고 지 알리바이 만들겠다고 나가서 처남이랑 술을 먹었대야. 처남은 속 터져 죽지. 지 누나 죽이고 온 놈이랑 술을 처먹고 있었으니 지금 그 새끼 죽이자고 난리여. 여하튼 그런 이야기인데 경찰이 한마디 하더라고. 큰일 날 뻔했다고. 그 집 거실에 커피 두 잔 중에 한 잔에서 수면제가 검출됐대야. 다른 커피잔에는 내 지인이 있었고 그때 내가 그 반대편 거 마셨으면 나도 모르지. 나도 죽어서 저기 어? 재수씨랑 같이 발견됐을지도 모르는겨. 아무래도 그 새끼가 나를 용의자로 몰아가려고 그, 그러려고 했던 것 같은데 또 여하튼 나는 자리를 빨리 떠서 다행이었지. 아유, 나는 당분간은 커, 커피는 이, 이 입에도 못 뜨겠다.
여기까지가 아저씨의 이야기다. 아저씨가 굳이 우리 아버지한테 말씀해 주신 이유는 예전에 그 아저씨가 우리 가게 옆에 새들어 장사했던 걸 알기 때문이었다. 살해 동기는 보험금을 노린 것이었다고 했다. 불을 지르려고 했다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건 들은 지가 오래돼서 가물가물하다. 추가로 나중에 조사하다 나온 사실은 이 년 전에 죽은 자기 부모도 보험금을 노리고 집에 불을 질러 화재로 위장하고 죽였다는 사실이었다. 결국 그 새끼는 처자식의 부모까지 죽인 희대의 폐륜아였다. 이 사건은 시골 마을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이고 이 사건은 실화이다.